맞으면 O, 틀리면 X. 하나, 둘, 셋!
기존의 아바타 같은 영화보다 조금 더 신선했던 것 같아요.
삼십여 분 정도의 시간 동안 눈을 뗄 수 없는 액션씬을 펼쳐져서 너무 좋았고요.
지금까지 보지 못한 너무 화려하고 그 압도적인 영상을 봐가지고 너무 기대됩니다.
신선하고 독특한 구성으로 눈길을 사로잡고
쓰리디 씨지 영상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 주인공 알리타가 정말 매력적으로 잘 표현된 것 같아요.
알리타가 사이보그인데 실제 인간과 정말 비슷하게끔
현실과 분간되기 힘들 정도로 그 점이 가장 매력적이었던 것 같고,
캐릭터들의 감정이라든가 그런 게 잘 묘사되어서 너무 좋았어요.
피부 같은 표현도 이제 좀 그래픽이 좀 자세하게 한 것 같아서 더 실감나는 느낌 나는 것 같아요.
제임스 카메론이 제작을 맡은 것 때문에 오래전부터 기대를 해왔던 거고,
그 아바타를 만든 그 제임스 카메론의 감독의 역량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,
되게 총력을 많이 기울인 영화인 것 같아요.
이월에 개봉하면 꼭 그 아이맥스에서 쓰리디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보고 싶습니다.
이월까지 언제 기다리나 싶네요.
너무 기대돼요, 영화가.
재밌고 액션도 화려하고 볼 것도 풍성하니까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.
이월 방학 때 꼭 아이들 데리고 가서 같이 보고 싶습니다.
진짜 최고입니다. 알리타 배틀엔젤 화이팅!
알리타 배틀엔젤 화이팅! 대박나십시오!